예, 음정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예, 저번 시간에 이어서 육 도와 칠 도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도와 칠 도 같은 경우에는 그 음정의 자리 바꿈을 이용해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예, 요 표를 외워두시면 좋아요. 장은 단으로 바뀔 수 있고, 단은 장으로 바뀔 수 있고, 증은 감으로 바뀔 수 있고, 감은 증으로 바뀔 수 있고, 완전들끼리는 서로 바뀌어도 완전이고. 예. 자, 이렇게 미랑 도가 육 도가 있을 경우에, 예, 이것의 음정을 쉽게 구하는 방법은 뭐 일단 뭐 미를 올려도 되고 도를 내려도 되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도를 아래로 내려서 봐요. 도를 아래에서 내리면 이렇게 삼 도 밑으로 내려가게 되겠죠. 예, 지금 알아내려고 하는 게 지금 육 도 이 음정이죠. 자, 도와 미 같은 경우에는 뭐 한눈에 쉽게 이게 장삼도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장일 경우에는 단으로 바뀐다고 했으니까 단 육 도가 됩니다. 예, 그래서 도랑 미는 단 육 도가 돼요. 예, 이렇게 음정을 자리를 바꾸셔가지고 음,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칠 도. 예, 칠 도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. 일단 음, 이렇게 미와 레의 칠 도가 있을 때 이것의 음정을 알아보는 방법은, 얘 같은 경우에는 음, 밑에 이 도로 내려가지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음, 레와 미가 장 이 도니까 장은 단으로 바뀌니까 단 칠 도가 되겠죠. 예, 이런 식으로 쉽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음, 칠 도 같은 경우에는 문장으로 외워두셔도 좋아요. 도와 시일 경우나 파와 미일 경우 얘네들은 무조건 장 칠 도고 나머지는 무조건 단 칠 도다. 예, 이런 식으로 외워두시면은 따로 계산을 할 필요가 없겠죠. 예, 그리고 여기 <clears throat> 일 도와 팔 도 같은 경우는 음, 하나 더 뭐 말씀해 드리자면은 얘네들은 너무 쉬우니까 너무 쉬워가지고 오히려 별명도 하나씩 있어요. 예, 완전 일 도 같은 경우에는 unison이라고 하고요. 완전 팔 도 같은 경우는 옥타브라고 부릅니다. 예, 이렇게 별명이 있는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. 여기 사 도랑 오 도를 보시면은 음, 파와 시랑, 시랑 파. 얘네들이 보면은 음, 뭐 도수도 틀리고 뭐 명칭도 틀린데 어, 이 음계의 칸수는 똑같거든요. 음, 거리가 똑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뭐 한번 살펴보시면은 여기 파니까 파솔, 온음, 솔라, 온음, 라시, 온음. 예, 전부 온음이죠. 뭐 시파를 봐더라도, 어, 보더라도 음, 시도, 반음, 도레, 온음, 레미, 온음, 뭐 미파, 반음. 예, 반음이랑 반음 더하면 온음이죠. 예, 얘도 온음이 세 개, 얘도 온음이 세 개. 예, 이름이 달라도 거리가 똑같은 이런 경우를 음, 딴 이름 한 소리. 예, 이명동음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온음이 세 개로 돼 있는 거를 tritone이라고 말해요. 예. 이렇게 unison, 옥타브, tritone 세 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예, 다음 강좌에서는 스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